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갤플 토론의 김기열입니다. 오늘은 삼성전자에서 새롭게 출시된 갤럭시 플레이어의 성능과 정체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갖도록 할 텐데요. 먼저 함께 토론해 주실 두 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영진 대표님 나오셨고요.
갤럭시 플레이어는 MP3다. 안녕하십니까. MP3당 대표 박영진입니다.
네, 김영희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갤럭시 플레이어가 당당해야 나라가 산다. 안녕하십니까. 갤플당의 김영희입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토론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박영진 대표님, 갤럭시 플레이어에는 어떤 문제점이 있습니까?
네. 갤럭시 플레이어 출시 자체가 문제입니다. 예? 아니 이거 뭐 스마트폰도 아닌 게 말이야. 그냥 MP3로 음악만 들으면 될 것이지. 무슨 기능이 이렇게 많아? 아예 음악만 듣는 것도 모자라서 아무 데서나 인터넷하고 사진을 찍고 있어. 그냥 집에 가만히 앉아있다가 PC로 인터넷 검색하고 카메라나 스마트폰으로 사진 찍으면 될 것이지. 그리고 갤럭시 플레이어 하나로 서핑하고 다운받는 것도 모자라서 뭐? DMB 어플리케이션. 어디 건방지게 갤럭시 플레이어 한 대로 TV 보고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받고 있어. 아니 그러면 TV나 스마트폰을 어쩌라고 갤럭시 플레이어 하나로 보고 찍고 다 하고 있어. 나 때 MP3로 고작 할 수 있었던 거는 삼성 모바일닷컴에 제품 등록하면 주는 쿠폰으로 최신 음악 다운받는 거밖에 없었어. 그거 이제 다운받아가지고 아, 소녀시대 음악이네. 음질 좋다. 그러다가 이제 버스 옆에 앉아있는 아가씨한테 같이 들으실래요? 음악 좋아하세요? 저 이번에 내리는데. 그러다가 이제 퇴짜 맞고 그랬지. 어? 그리고 그렇게 음악 듣고 싶다 그래서 MP3 하나 사줬으면 조용히 그냥 MP3나 들을 것이지. 어디 시간 날 때마다 카페에 모여서 수다를 떨면서 뭐 트위터, 페이스북, 어디 건방지게 잘 알지도 못하는 남자들이랑 SNS로 정보 교환하고 수다를 떨고 있어. 아, 오늘은 분위기 좋은 카페에서 친구들이랑 커피 마시고 있어요. 날씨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강남에 맛집 있으면 하나만 추천해 주세요. 어디 이런 헛소리를 하고 있어. 그렇게 SNS로 수다 떨고 다 떨고 페이스북에 사진 올리고 다 올리면 소는 누가 키울 거야, 소는. 어?
여기까지 와가지고 소타령하고 보세요.
뭐? 너 왜 갤럭시 플레이어 편 들어?
아, 그런 적 없어요.
지금 갤럭시 플레이어 편 들고 있잖아!
아, 그런 적 없다고요.
이런 놈들이 꼭 갤럭시 플레이어로 지 여자친구 사진 찍어주고 동영상 찍어주면서 자기야, 자기는 얼짱이야, 얼짱, 이렇게 얘기해줄 놈이야.
아, 당연히 그건 갤럭시 플레이어의 뛰어난 기능이니까 여자친구 사진도 찍어주고 멋진 곳에 가서 동영상 촬영도 할 수 있는 거고, 아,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뭐?
에라이, 갤럭시 플레이어로 사진 찍어주고 동영상 찍어주고 있는데 매니저한테 인터넷 전화 와라.
예?
아이, 아이, 미친 소가 mp3 다운받는 소리하고 있네. 소같이 생겨가지고. 어? 정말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힌다, 그죠? 어? 사진 촬영이랑 어플리케이션 얘기 잘도 떠들댔는데 정말이지 음악만 듣는 mp3는 더 최악이에요. 에? 우리 갤럭시 플레이어 유저들은 말이에요. 어떻게 하면 mp3를 잘 사용할 수 있을까? 어? 인터넷이랑 어플리케이션으로 어떤 다양한 정보를 얻을 수 있을까 생각하면서 오늘 또 정말이지 유용하게 갤럭시 플레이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스마트폰은 어떻습니까? 어? 전화기능? 3G? 다 좋다 이거예요. 어? 그러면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그 통신요금은 어떻게 할 건데? 어? 거기다가 매일 켜놓고 있어봐. 그 배터리는 어떻게 감당할 거야? 어? 그리고 다른 스마트폰이나 mp3에서 갤럭시 플레이어의 사운드 얼라이브 같은 빠방한 음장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택도 없어요. 어? 그런데 어디다 대고 갤럭시 플레이어에 대고 말이야 짜잘한 것들의 기능을 비교하고 있어. 어? 아, 그리고 생각할수록 열받는 건데 말이야. 어? 그쪽이 생각하는 것처럼 갤럭시 플레이어는 단순한 mp3가 아닙니다. 어? 그쪽이 스마트폰으로 할 수 있는 모든 기능을 갤럭시 플레이어도 다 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갤럭시 플레이어에 그 많은 기능을 놔두고 음악만 듣는 너네들도 참 재주다 재주야. 어? 여기 봐봐. 와이파이가 되는 곳에서는요 무료로 인터넷 전화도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스마트폰처럼 통신비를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거기다가 화상 전화 기능도 되는데 이거 완전 놀랍지 않습니까? 예? 갤럭시 플레이어 하나만 있으면 뭐 못하는 게 없는데 뭐가 걱정이고. 어? 이렇게 갤럭시 플레이어의 갤자도 모르는 남자들을 위해서 앞으로 직장인들과 학생들에게 갤럭시 플레이어를 의무적으로 지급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니요. 통신비 걱정이 없어서 뭐 좋긴 좋지만 어떻게 모든 사람들한테 갤럭시 플레이어를 지급해줄 수 있습니까? 말도 안 되게.
난 너한테 갤럭시 플레이어를 빌려줄 생각이 없어요.
예?
너 빌려주면 여자 사진만 왕창 찍을 것 같아.
무슨 제가 여자 사진만 왕창 찍어요. 그리고 제가 얘기를 안 해서 그렇지 제가 사진이랑 동영상을 얼마나 잘 찍는데요.
뭐요? 갤럭시 플레이어로 제 사진을 찍고 싶다고요?
예?
그래서 삼성모바일닷컴 자유 게시판에 올리고 싶다고요?
거기다 왜 올려요?
나 그렇게 들은 것 같은데?
올리면 신고당해.
아, 내가 잘못 들었네.
신고당한다고 신고.
해봐, MC.
신고당합니다.
그러니까 저렇게 갤럭시 플레이어로 별거 다 하는 여자랑 말 섞지 마. 저렇게 갤럭시 플레이어 쓰다가 결국엔 스마트폰 버릴 여자야. 응? 내가 하던 얘기 맞아 하겠어. 갤럭시 플레이어로 사진 찍는 거 보면 아주 그냥 가관이야. 응? 그렇게 갤럭시 플레이어로 사진 찍게 해줬으면 그냥 지 혼자 간직하고 지 혼자 몰래 보고 그러면 될 것이지. 뭐?
사진 편집, 동영상 편집. 어디 건방지게 사진 크기를 조절하고 어플리케이션으로 영상 편집하고 있어. 나 때 사진 찍을 수 있는 기계는 카메라나 스마트폰밖에 없었어. 어? 아이 그렇게 갤럭시 플레이어로 사진 찍을 거 다 찍고 영상 찍을 거 다 찍으면 소는 누가 키울 거야? 소는 소 귀에 이어폰을 꽂아주고 갤럭시 플레이어로 TV를 보게 해주란 말이야.
아, 말도 안 얘기를 그만하세요.
아이, 그렇게 소가 좋으면 네 소한테 갤럭시 플레이어 선물해주면 되겠네. 어? 내가 봤을 때는 너보단 소가 더 잘 사용하겠다. 어? 음메 음메 소리 나는 게임 받아줘봐 한번. 지 친구인 줄 알고 좋다 안 하겠나. 어? 그리고 말이에요, 우리 갤럭시 플레이어는요, 셀카를 찍을 때나 동영상을 촬영할 때 뛰어난 해상도로 잘 찍고 꾸밀 수가 있습니다. 내가 뭐 갤럭시 플레이어에 없는 기능 설명하는 것도 아니고 내 갤럭시 플레이어로 내가 찍고 영상 찍고 편집하겠다는데, 아니 왜 자꾸 태클인데? 어? 아니 인터넷 사용하고 사진 찍고 어플리케이션으로 편집하고 거기다가 통신비는 10원도 안 들면은 오히려 잘한다 잘한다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 그리고 사실상 말이에요, 갤럭시 플레이어처럼 뛰어난 성능이 아니면 저처럼 아름다운 얼굴을 제대로 찍을 수도 없어요. 어? 그걸 나는 또 트위터랑 페이스북에 다 올려가지고 내 사진 내가 자랑하겠다는데 네가 그걸 왜 막는데? 어? 대세는요 갤럭시 플레이어입니다. 어? 대세는 아무도 막을 수가 없어. 어? 제발 MP3에 도움되는 소리 좀 해라.
남자의 순수한 MP3 사랑을 매도하지 마! 이런 여자들이 말이야 하루 종일 갤럭시 플레이어로 할 거 다 하고 갤럭시 플레이어 인터넷 화상전화로 애인한테 자기야 나 잘 도착했어, 이따가 SNS로 얘기하자, 어? 사진 찍어서 보내줄게, 이렇게 얘기한 여자야.
몰랐어요? 갤럭시 플레이어는요 밖에서뿐만 아니라 집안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와이파이가 되는 곳에서는 언제든지 무료로 인터넷 전화를 사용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어? 그리고 갤럭시 플레이어의 무한한 나머지 기능까지 설명하자 하면은 내 입이 아파요. 어? 인터넷 전화 기능요. 어? 당신 같은 사람이 말이야, 어? 최신 MP3 기능 다 안다고 떠들어대다가 갤럭시 플레이어 기능 보여줘봐. 어? 그 스마트폰이에요? 통신사 가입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무식한 소리할 그런 남자야 이가.
남자의 순수한 옛사랑을 매도하지 마!